소상공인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겠습니다. 성공예감 yes I can 김용필입니다.
네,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서영입니다.
자, 오늘도 퀴즈를 하나 좀 드려볼까요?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값진 것은 무엇일까요? 하는 건데요. 예.
네, 글쎄요.
음.
뭐 여러 가지 소중한 것들이 많지만 뭐 사랑도 있고 뭐 존경도 있고 뭐 돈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네. 네. 음. 그렇죠. 뭐 돈, 큰 돈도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만 무엇보다 그 어떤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또 아무리 많은 돈을 지불하더라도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시간이죠, 시간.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희 성공예감 yes I can과 함께 하시면은 그 이상으로 저희들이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오늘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첫 순서 업종별 맞춤 컨설팅 함께 하실 텐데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실 강종헌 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의 소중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시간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봤는데 오늘 만나볼 업종이 바로 시계입니다.
네.
사실 시계 시장이 수입 제품이 꽉 잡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손목 시계 시장에 과감히 도전장을 던진 소상공인이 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제는 패션 아이템의 대명사로 떠오른 손목시계. 하지만 국내 시장의 대부분은 수입 제품이 선점한 상황인데 그야말로 안방에서 푸대접받는 국산 손목시계 현장에서 한층 진보된 디자인과 성능으로 국산 시계의 부활을 알린 사람이 있으니 시계 전문가로 국내 시장을 개척 중인 조선현 대표를 만나보자.
국산 손목시계의 부활을 꿈꾼다.
활기 넘치는 대학 캠퍼스, 바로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기에 찾아왔는데
학교 안에 있어요.
주인공이 있다는 강의실 도착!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저분?
교수님이신가요?
열혈 강의를 펼쳐주시는 교수님이 성공 가이드 되시겠다.
어,
오늘은 시청자들에게 성공 비결을 전수해 주시겠다고. 비결 첫 번째, 이론과 실전을 겸비한 전문가의 노하우. 짐작하셨겠지만 이곳은 학교 내에 설립된 학교 기업, 시계 주얼리학과 교수이기도 한 조선현 대표가 이천팔 년 창업한 회사라고.
오,
그런데 수입 명품의 시장을 선점당해 레드오션이라 할 수 있는 국산 손목시계 현장에 뛰어든 이유가 궁금한데,
그렇죠. 정말 치열한 시장인데요.
어, 창업 동아리가 이제 루멘이라고 하는 창업 동아리가 있는데, 그 창업 동아리를 통해서 어, 이렇게 축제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일반 어, 뭐 쇼핑몰이라든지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그 선 보여줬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 이런 제품들을 대량으로 만들고 또 시계하고 주얼리는 뭐, 어, 누구든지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그런 품목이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제품들을 어, 진짜 경쟁력이 있는 그런 디자인을 통해서 어, 만들어진다면 어, 상당히 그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그렇죠. 시계 한두 개씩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이론과 실전을 겸비한 시계 전문가와 다방면의 기술자가 힘을 합쳤다고.
아, 직원은 현재 그 상품 개발하고 디자인하는 어, 인원이 지금 두 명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쇼핑몰 쪽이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클로아조네라고 이제 칠보를 가지고 이렇게 제품화시키는 그런 제작팀이 어, 세 명.
처음에는 우리나라 시장 현황을 봤을 때 무모한 도전이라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조선현 대표는 순수 국내 인력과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손목시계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고 한다.
어, 한국은 좀 불행히도 어, 그런 안에 있는 기계를 만들지는 못하고요. 어, 현재 지금 음, 만들어낸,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낸 어, 그 무브먼트라고 그러는데, 그 기계를 갖다가 어, 제품화해서 어, 외장의 디자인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연령층에 맞는 디자인을 해가지고 제품화 시키는 그런 그 수준입니다.
네. 결국은 디자인 승부겠습니다.
비결 두 번째, 독창적인 디자인.
예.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인 디자인이 두 번째 성공 비결이자 여타 업체와 경쟁력을 갖게 된 비법이라는데 차별화 포인트를 좀 알려주세요. 네?
예, 뭔가 독특한 느낌은 드는데요.
저희가 일반 시계 업체하고 이렇게 그 일반 시계 업체들이 하는 걸 똑같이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뭔가 그분들이 하지 못하는 거, 할 수 없는 것들을 어 저희가 이제 그 개발을 하려고 노력을 해본 결과 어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도 저희가 어 처음으로 어 이 시계 다이얼에다가 칠보를 도입을 해서 어 보시는 이런 그림, 굉장히 아름다운 어 색상을 이제 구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시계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음, 예, 한국만의 느낌을 담으셨군요.
대한민국 최초로 클로아존의 기법을 이용한 다이얼 특허 기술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한다고? 그런데 클로아존의 기법은 무엇인가요?
어, 클로아조네라는 건요, 이제 한국에서는 칠보공예로 많이 알려진 기법인데요. 이제 금이나 은, 동 그런 이제 금속 재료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색상의 유약을 올려서 가마에 한 칠백오십 도에서 팔백오십 도 사이에 구워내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유약을 올려서 가마에 구워내면 음, 어떤 하나의 광택을 띠는 보석처럼 네, 그런 다양한 색깔을 내는 효과가 나고요. 이제 그 색상은 반영구적으로 네, 변하지 않는.
오,
아하, 칠보공예를 연상하면 된다는 것인데 이러한 기법으로 각종 주얼리도 제작하고 있다고. 기발함이 가득한 이들의 디자인은 다양한 영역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 무엇보다 손목시계는 고품격 패션 아이템으로의 전략에 맞아떨어져 고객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이라고. 더욱이 한국적인 미를 부각시킨 디자인으로 국내외 관심을 받고 있다는데,
어, 저희가 보통 일단은 컨셉 자체가 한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한국적인 그런 전시회라던가 좀 행사에 좀 많이 가서 그런 모티브를 좀 많이 받는 편이고요. 근데 칼라 같은 경우도 뭐 장신구라든지 한복이라든지 뭐 그런 뭐 음식이라든지 좀 한국적인 그 맛에서 많이 찾아내는 편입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번 여수 엑스포의 공식 시계 납품업체로 선정된 데 이어 얼마 전에는 일본 최대 쇼핑몰에 입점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다.
오, 잘 됐네요.
네, 여수 엑스포가 인정한 공식 시계군요.
어, 이 여수 엑스포에 지금 저희가 어, 사백 개가 이번에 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반응이 뭐 좋을 것으로 이제 기대하고 있고, 어, 여태까지는 뭐 소셜 커머스라든지 일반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의 하나로 어, 저희가 이렇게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검증된 국내 외주업체의 밴드와 케이스를 사용해 이곳에서 조립 과정을 거치면 출시 준비 완료! Made in Korea 시계가 세계인에게 통하는 저력이 바로 이 공간에서 나오는 것. 또한 예술이 담긴 시계를 추구하기 위해 핸드메이드 시스템을 고집한다고.
다른 분은 브랜드에서 흉내낼 수 없는 기술들입니다.
어, 대량 생산하는 체제도 유지해야겠지만은 그래도 기계가 하는 것보다는 어, 사람이 하는, 사람 손끝으로, 손끝으로 이렇게 어떤 그림을 그리고 그다음에 유약을 굽, 뭐, 굽, 칠하고 그다음에 굽고, 어, 그러면서 어, 본인이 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어, 예술적인 어떤 그런 감각들을 같이 제품에다가 이렇게 녹여서 할 수 있는 것은 어, 사람의 손끝에 의해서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예.
미래 한국의 시계 분야를 짊어질 학생들과 함께 국내 시계의 희망을 찾아가는 조선현 대표.
아트 핸드메이드 시계를 만들어 나가는 그의 바람은 무엇일까?
어, 저희와 같은 이런 그 제품군을 만들어내는 업체들이 사실은 이제 점점 좀 많아져서 한국에서 만든 그런 제품이 어, 세계적인 그런 제품으로 어, 이렇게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국산 손목시계의 부활을 알린 이들의 활약. 우리 것이 좋은 것임을 제품으로 증명해내고 있었는데 일류 품질과 디자인으로 코리아 넘버원에 도전하는 이들의 한국시계 성공기를 기대해보자.
네, 저희 어, 학교기업, 동서울대 학교기업 시에서 만든 그런 어, 수공예 제품, 어, 핸드메이드 제품에 대한 어, 사회적인 인지도라든지 어, 이런 것이 좀 미약합니다. 그래서 어, 홍보 기법이라든지 더 많은 분들이 사실 수 있는 그런 마케팅 기법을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시계가 레드오션이라 사실은 도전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분야입니다.
음. 그렇죠. 뭐 우리나라 고유의 시계 브랜드가 있었잖아요.
음.
근데 어느 순간 수입 제품이 거의 다 내줘버린 상황이어서 우리 학생들의 눈빛을 보니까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국산 핸드메이드 제품에 대한 이 인지도가 그나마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인데 여기에 따른 마케팅이나 홍보 기법이 필요할 것
음. 음.
네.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우수한 제품을 생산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어떻게 홍보하고 판매해야 될까 잘 몰라가지고 좀 약간 고, 어, 이제 곤란을 겪는 이제 소상공인 분들이 좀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지금 업체 같은 경우는 아주 적절한 제대로 된 상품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음.
어, 제가 홍보 기법 중에 기사화 기법으로 한번 접근해 볼 거예요.
네. 기사화 기법이요.
예.
예.
어, 지금 여수 엑스포에 납품시계로 선정이 됐는데 제가 이제 홈페이지 웹사이트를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어?
네. 네.
모 업체가 여수 엑스포와 함께 합니다라고 문구가 있더라고요.
보통 흔히 이제 쓰게 되는 문구인데요.
그렇죠. 근데 모 업체명이 들어갔는데 그 업체에 대해서 사람들의 인지도가 없다는 거예요.
예.
어, 이 업체가 과연 무엇을 하는 업체지?
어허. 예.
신문기사나 이 어떤 부분을 찾아봐도 업체에 대한 자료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 고객이 아, 이 업체가 시계를 파는 업체인지 무엇을 하는 업체인지 모른다는 거죠.
아, 그런 정보가 빠져 있었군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문구 하나라도 어, 여수 엑스포가 인정한 공식 납품시계 뭐 뭐 뭐 이렇게 딱 들어간다 그러면 사람들도 아, 여기는 그래도 세계에서 인정받은 시계업체구나.
예. 아, 딱 와닿네요. <laughs> 어. 예. 음.
국내산 핸드메이드 시계라는 거는 인식이 딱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기사라는 부분은 뭐 어렵게 생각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뭐 강아지가 사람을 물면 기사가 안 돼요. 그렇지만 사람이 강아지를 물면 기사가 됩니다.
그렇죠.
이런 형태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여건에서 어떤 순열이나 배열 자체를 조합을 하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시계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큰 효과로 홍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음.
근데 그 부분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또 웹사이트 상에서도 어느 정도 관리가 지속적으로 돼야 되는데 좀 약간 좀 다른 업무랑 좀 바쁘신지 좀 약간 미흡하다는 거.
예. 아.
일단 좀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들어갈 부분이 어차피 웹사이트 외에 이제 뭐 피피엘 협찬 광고 아시죠?
네.
그다음 뭐 모 연예인이 아, 시계를 차고 왔는데 야, 저거 참 멋지고 특이한 시계다.
음. 네.
근데 이 시계 어디 거야? 아, 어디 어디 제품의 시계라는 거.
음.
이런 식으로 간접 광고가 같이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많은 인지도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떤 시계 이미지에 맞게끔 제품 홍보, 또 제품 그
네.
네.
자체, 또 인터넷상의 정보, 이게 삼박자가 고루고루 맞아야 된다.
<laughs> 그렇죠.
이런 말씀 좀 전해주셨고요. 이 기업이 특징적인 게 이제 학교 기업이란 말입니다. 보시다시피 학생들이 연구하는 과정에서 또 좋은 아이디어가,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반영되기 참 좋겠다 싶은 생각 드는데, 이 학교 기업이라는 걸 자체 잘 부각을 시켜놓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네. <laughs> 그렇죠.
예.
근데 뭐 학교 기업이 어떤 것을 하는 업체인지는 아세요?
네. 저도요, 오늘 잠깐 느낌만 사실 받았거든요.
네.
학생을 가르치는 교수님이었고 그러면서 기업을 하신다라는 거 보니까 연구 과정에서 이렇게 좀 반영을 해서 사업화시킨 게 아닌가 대략 느낌은 받았는데, 예.
네. 어, 예, 맞습니다. 일단은 뭐 정부에서 이제 교육인적자원부에서 학생과 교원들의 현장 실습, 그 다음에 연구를 또 돕는 과정에서 어, 기술 촉진을 위해 만들어 놓은 도입 제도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학교에서 단순하게 어떤 교육만 배워서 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이런 사업적인 부분들, 기술적인 부분들을 배우고 내가 실습하고 제품화해서 생산해서 나가는 부분.
아. 예.
쉽게 얘기해서 대학 내에 벤처 기업이 하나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기업 뭐 인큐베이터다 뭐 이런 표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네.
음.
지금 기술 집약형 이제 사업으로 지금 많이 이제 도약을 하고 있는데, 뭐 타 학교나 이쪽에서도 기업 자체들 이제 연구 자료를 보면은 어 좀 이제 성공 사례 좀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현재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담임 교수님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아이디어를 계속 창출해서 상품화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학교도 뭐 산학 프로젝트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곳에서 여러 가지 뭐 독창적인 디자인의 시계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어, 우리나라에도 해외 명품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아주 뭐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디자인으로 승부수가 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됩니다. 디자인의 독창성 어떻게 승부수를 띄울 수가 있을까요?
어, 지금 뭐 자체적으로도 많은 디자인이 나와 있고 뭐 새로운 디자인을 계속 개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좀 제 소견으로는 좀 디자인 자체를 좀 한국적인 미를 부각시켰으면 좋겠어요. 지금 뭐 패션 아이템에서 뭐 넥타이나 의류나 이런 부분들이 한국의 미, 뭐 태극 문양이나 구름 문양, 창살 문양 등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한국의 미를 살린 한국 제품이라는 느낌.
네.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이 좀 묻어나는 제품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강렬하게 좀 줬다 그러면은 이 단순 시장에서 지금 시계라는 부분이 국내산 시계가 거의 없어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미적인 감각을, 한국인 미라는 걸 좀 더 시계 들려준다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디자인이 돋보이는 그런 시계의 세계로 가봤습니다.
음. 네.
국산 핸드메이드 시계가 다시 한 번 더 기지개를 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파이 자체는 워낙 큰 시장이지만서도요, 이 중심으로 진입하기가 그만큼 어렵습니다.
네.
하지만 그만큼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도전하는 소상공인 여러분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상권으로 가볼지 항상 기대가 됩니다. 소상공인 여러분의 이 숨소리가 살아있는 현장, 상권 분석 우리 동네입니다.
네, 상권 분석 우리 동네 함께해 주실 안주현 캐스터 나와 계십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에너지 상권 분석의 안주현입니다.
음. 좋습니다. 자, 그 요즘 뭐 서울 근교에 나가면은 참 좋은 곳들이 많이 있잖아요. 서영 씨는 뭐 어느 쪽을 많이 찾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네. 저는 이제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가끔씩 골프 운동하러에 서울 외곽에 가기도 합니다.
네. 어.
갈 때마다 정말 너무 기분이 좋죠.
예.
잔디를 밟으니까요.
어, 그렇군요.
네.
저희는 이제 뭐 일산 쪽이 가깝다 보니까 일산에 참 먹거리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네. 많이 그곳에 가게 되는데 오늘도 저 서울 주변에 위치한 아주 중요한 상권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은빛, 별빛, 녹빛 이렇게 예쁜 마을 이름들이 가득한 곳으로 가볼 텐데요. 화정역 상권으로 가보겠습니다.
화정역이요?
네, 간, 간단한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화정역 상권이 위치한 화정동은 논밭과 야산으로 둘러싸여서 인적을 찾아보기 힘든 허허벌판이던 곳인데요. 구십 년대 택지개발 사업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고층 아파트와 상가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현재는 아파트촌과 상가가 빈틈없이 빽빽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이 화정역은 서울과 일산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이 편리한데요. 서울로는 마포, 신촌, 강남, 또 광화문 쪽으로 버스 노선이 있고요. 지하철은 삼 호선 화정역을 중심으로 경의선 전철과 환승되는 대곡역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화정역 일대는 덕양군의 핵심 상권인데요. 덕양군은 도, 고양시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인구가 거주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배후 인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도 뭐 세력이 만만치 않은 상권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어떤 업종이 주로 발달돼 있나요?
네, 화정역 부근에는 놀거리들이 많은데요. 특히 역 주변에 발달된 공원에는 또 자주 공연들이 펼쳐져서 인근 거주민들이나 배후, 어, 방문객들이 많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금강산도 또 식후경이라고 하죠. 그만큼 화정역에는 먹거리들도 많은데요. 오늘은 그래서 화정역의 외식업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화정역 일 번, 이 번 출구 쪽으로 나오면요. 바로 로데오 거리로 이어지는데요.
아, 이곳에도 로데오 거리가 있군요.
네, 이곳에는 패션, 식음료, 병원, 은행과 같은 다양한 업종이 복합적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이 문화의 거리 쪽이 다양한 종류의 점포들과 함께 많은 음식점들도 자리 잡고 있는 먹자골목입니다. 또 삼 번, 사 번 출구 쪽은요, 주택단지와 상가를 끼고 있는 형태의 먹자골목입니다. 같이 이어져 있는 문화의 거리긴 하지만 일 번, 이 번 출구 쪽 거리보다는 면적이 작은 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주변 아파트 거주민들이 많이 찾는 모습입니다.
낮 시간에 패스트푸드점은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할 정도고요. 또 외식업종 중에서도 생고기 전문점, 화로구이집들이 많습니다. 또 주변에는 학원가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분식집이나 배달 전문점, 또 편의점들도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이 화정역을 떠올리면요, 바로 옆에 있는 뭐 주엽역이라든가 정발산역 이쪽 상권도 생각이 나거든요. 어떻게 좀 같이 좀 발전을 하면서 영향을 주고받은 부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말씀대로 이 고양시 대형 상권들이 일산구에 몰려 있는데요.
예. 음.
이 화정 상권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덕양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정 일 동, 이 동 주민들뿐만 아니라 원당, 행신 이렇게 덕양군의 다른 곳에서도 많은 이들이 방문하는데요. 일산이 발달하면서 상권의 힘이 많이 줄긴 했지만 풍부한 배후 수요와 역세권으로 인한 시너지 효과로 아직까지 고양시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상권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요.
네, 얼마 전에 상권분석 우리 동네에서 소개한 일산 웨스턴돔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젊은 층들이 좀 많이 이탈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 네. 음.
그래도 뭐 여전히 뭐 끄덕없이 든든한 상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음.
어, 아까 잠시 보니까 유흥 상권도 좀 많이 발달한 것 같던데 어떻습니까?
네, 아무래도 외식 업종이 발달하다 보니까 또 유흥 상권도 같이 발달하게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낮이나 저녁에 음식점들의 사람들이 많다고 한다면 이 밤 시간에는 유흥업조, 유흥업소를 찾는 사람들이 상권에 활기를 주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모습이 조금은 주춤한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이미지가 부정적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시 차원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노후화된 건물들을 중심으로 개선 사업들을 벌였습니다. 동시에 요즘은 또 다, 다들 자기 관리에 열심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유흥업종들이 많이 없어지고 요가, 헬스장, 또 네일아트숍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또 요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커피 전문점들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 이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네요. 보기 좋은데요.
네, 그렇죠.
어, 예.
네, 상권을 분석하다 보니까 역시 변화에 변화를 거듭하는 상권은 꾸준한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이 상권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네, <laughs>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된 이 화정역 상권, 역 주변 공원에 산책을 나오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음. 음.
그만큼 가족적이고 편안한 분위기의 상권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화정역의 외식업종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음.
안정캐스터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게 소장님께 좀 여쭤볼까요?
네.
화정역이 예전에 이제 유흥가 상권이다, 뭐 이런 좀 부정적인 의미가 좀, 좀 살짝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런데 요즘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좀 외식업 중에는 좀 어떤 식으로 변화를 같이 좀 좋을까요?
네. 어, 지금 라페스타가 형성되면서 어, 지금 화정역 상권 자체가 젊은 층들이 거의 빠져나갔어요.
네. 예.
지금 이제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어, 고객층들이 주부층들하고 이제 가족층들이 형성됐습니다.
아.
근데 지금 뭐 아까 얘기했듯이 유흥 상권이라는 이미지가 좀 굉장히 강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상인들이 친목회를 형성해서 이제 뭐 불우이웃 돕기, 그다음에 장학사업 등의 좀 이미지 변신을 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그랬군요. 사실 뭐 유흥상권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 일, 이십 대라든가 가족 단위 가게가 좀 약간은
네.
그렇죠.
꾸려지니까요. 예.
<laughs> 그래서 지금 뭐 방향을 설정한다 그러면은 좀 가족 단위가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좀 청결하면서 좀 아늑한 분위기를 낼 수 있다 그러면은 지금 오는 고객들이 좀 더 편안하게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예.
네, 이 변화해가는 그런 상권 분위기에 맞춰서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뭐 메뉴나 아니면 외식 메뉴 추천할 거 있으면
음.
어, 지금 이제 가족 형태로 상권이 형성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가족들이 좋아하는 메뉴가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알려주시죠.
네.
그래도 뷔페 메뉴가 일 순위더라고요.
어허.
그러니까 뷔페형 메뉴나 아니면은 뭐 대한민국 국민 메뉴, 뭐 삼겹살.
아, 네.
그렇지만 또 가족들이 좀 함께 즐길 수 있다 그러면은 해물 요리를 좀 권하고 싶어요.
음.
예, 꽃게나 문어 이런 해물 요리를 추천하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자, 말씀드렸듯이 그 일산 한가운데를 관통하는 이제 지하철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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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뭐 주엽역, 정발산역, 오늘 또 주인공인 화정역 이렇게 했는데 각 상권마다 특징이 있는지 아니면은 여느 역세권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이 그대로 좀 나타나고 있는지요, 혹시?
어, 각 상권마다 약간씩은 특징이 있는데 지금 화정역 쪽에 거의 대부분 상권이 몰렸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 네. 아, 그래요.
예, 배후 세대 자체가 화정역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좀 많이 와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이동하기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 그 대신에 뭐 근처 사- 지하철 상권 같은 경우는 일부러 나가면은 나가기도 힘들고 또 그 근방에 있는 상권 자체도 좀 유흥주점 상권이 좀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좀 가긴 좀 꺼리는 상권들이에요.
음. 예.
그래서 좀 상권 자체가 좀 올라갔다가 약간 좀 퇴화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음.
아, 네.
음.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외식 업종이 발달하다 보니까 주변에 아무래도 또 유흥업소들도
음.
네.
같이 발달하게 돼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또 같이 상권들이 같이 발달하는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보면은 사실 특색이 별로 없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네.
이 화정역에서의 약간의 특색을 좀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좀 더 보강하면 좋을까요?
어, 지금 뭐 화정역 자체가 지금 뭐 시에서도 좀 지원을 하고 있고 해가지고 좀 밝은 거리, 좀 전보다는 좀 아늑한 거리, 이런 형태로 지금 계속 가고 있거든요.
예. 예.
어차피 뭐 근방에 있는 뭐 대형 쇼핑몰부터 시작해가지고 마트, 백화점들이 좀 그런 분위기를 좀 계속 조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전에 뭐 멈춰있던 거리에서 뭐 각종 행사를 벌여가지고 지금 계속 고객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음. 예.
어떻게 보면은 약간만 기다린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권 분석 우리 동네 오늘은요, 이 상인들의 친목회 또 가족 단위 손님들 웃음들이 끊이지 않는 화정역 상권, 그중에서도 외식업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명언 하나 좀 떠올려 보겠는데요. 마더 테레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있다면 그들을 사랑할 시간이 없다라고 이런 내용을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어, 우리 인생, 어, 정말 짧은데요.
음.
사랑할 시간도 모자라는 그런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시간에 서로 사랑하고 보다듬어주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성공예감 yes I can도 이 소상공인 여러분께 사랑받는 프로그램이 돼야 될 텐데요. 그런 의미에서 더욱더 전문적인 컨설팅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육이칠 오영일이, 오영일삼 번 두 대의 전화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소상공인의 삶을 함께하는 방송 역시 저희 성공예감 yes I can입니다.
네, 오늘도 성공하십시오.